안녕하십니까.
자, 자, 뛰면 뛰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저희가 추석 때 벌초를 못 가서 어, 특별히 가족들이 양산에서 오전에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해서 영덕으로, 영덕 금곡마을로 벌초를 하러 가는 모습입니다.
뛰면, 뛰면 됩니다. 자, 지, 자, 가만히 있었어. 자, 지금부터 영덕에 벌초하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고고싱. 어, 영덕 가는 길은요, 이 바다가 펼쳐지고 <clears throat> 너무나도 어, 뭔가 좀 기분이 탁, 탁 뭔가 튀는, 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어, 경유지들이 많습니다. 조금 가는 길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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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가는 길에 보면 펜션에 바다에 뭐 이렇게 어, 황금 물결처럼 하고 있는 이 벼 이삭들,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고래불 해수욕장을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늘 고래불 해수욕장을 가는데요. 이 고래불 해수욕장은 어, 저희 고향, 아버지 고향 마을과 가까워가서, 가까워서 자주 가게 된답니다. 그래서 어? 근데 갈매기들이 오늘 너무 많이 모여 있네요. 마침 도착하니까 고래불 해수욕장에 큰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일본, 한국과 인도, 일본이 아니고 인도하고 어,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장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제는 도착해서 어, 이제는 첫 번째로 어, 장비 정비를 하고 어떻게 어디부터 갈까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벌초하러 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떨려요. 떨려요. 이게 못 떨린다고.
저희 아버지께서 어, 주황 색깔의 선글라스를 끼시고 보안경이죠.
어이구, 가방 어디 어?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특전사 같은데 아버지. 어휴.
어, 뭐 튀면서 눈을 보호하는 아주 원색적으로 옷을 화려하게 입으시고 이렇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저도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년 만에 벌초하러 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요. 일단만 나라와 국가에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벌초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미션을 삼형제와 아버지가 다 빨리 해결할 수 있을까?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아버지는 지금 정, 장비 점검을 하시고요.
자, 벌초하기 전에 이제 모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돌아가는지 잘 안 돌아가는지 장비 점검을 하는데, 아마도 나중에 되면 저희 장비가 서로 조금 두 개가 있는데요.
잘 돌아갑니다.
좀 바뀌어 가지고 또, 또 바꿔서 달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겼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또 탱자나무가 있더라고요. 탱자, 그리고 탱자나무를 지나니까 첫 번째 저희 할아버지 김자 방자 춘자 쓰셨던 김방춘 할아버지의 묘에 도착해서 벌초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만 좀 올라가면 바로 우리 할아버지 산소. 아버지, 아버지, 제 할아버지 산소가 가는 길이 편합니다. 길이 없어.
어, 저희가 오지 않았더니 일 년 동안 풀들이 무성하게 많이 자라서 저희가 예초기 두 대와 그리고 아버지와 저는 갈고리와 이 낫을 들고 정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좀비야, 오고 있나? 우리 좀비는 남하고 싸우고 있답니다. 계속 싸우고 있어. 모습을 드러낸 우리 할아버지 산소입니다. 장발장이 되셨네요.
이 갈대도 많고, 어, 이 꼭 하다 보면은 이 묘소의 뭐 근처에는 사마귀들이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장발장. 왜 또 안 빈다고 하니까 이거 귀여웠잖아요. 광조 김영진 방춘의 묘.
사마귀도 많고 또 메뚜기도 많고 그리고 간혹 벌들이 많은데 오늘은 다행히 벌이 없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천팔백구십팔 년도생이에요. 천팔백구십팔 년도
자, 지금 묘소의 어, 비석을 보고 있는데 저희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묘소에는 비석이 있는데 어, 할아버지의 아버지 또 할아버지는 저희한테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의 묘에는 어, 비석이 없더라고요.
오월 삼십일 생, 천팔백구십팔 년도 오월 삼십일 생이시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십오일에 별세하셨네요. 잠깐 쉬었다가
그래서 안타까웠지만 어, 이렇게 먼저 저희 할아버지 묘부터 어, 이렇게 어, 헤어, 커트 헤어, 어, 묘소, 묘소의 커팅을
잠깐 쉬었다가 바로 옆에 누구죠? 아버지 사촌. 아, 아버지 사촌? 아버지 큰엄마. 아버지 큰엄마. 큰아버지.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기 있는 여기도 좀 계시.
어, 정말로 어, 어, 이제 시작하고 제가 지금 팍팍 뚫고 있죠.
자, 이제 거의 다 커트를 마쳤습니다.
또 큰 형님은 또 예초기를 들고 아버지는 옆에서 좀 거들고 나무도 자르시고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어, 깔끔해졌죠.
그 두고 뒀던 이분이 거의 다 잘려 나가고요. 이제 마무리 작업만 남아있습니다. 입구도 말끔해져요.
정리가 주변이 이제 조금 더 정리를 한 다음에 어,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조금 더 마무리를 해야 되지만 아까보다는 훨씬 정돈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커트를 하고 나면 이제 갈고리를 긁어줘야 되거든요.
어우, 위험하네요.
그래서 이제 또 맨 마지막에는 비석을 좀 닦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좀 더 튀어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세심하게 어, 예초기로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자르고 마지막. 자, 셀프 컷. 할아버지 머리를 셀프로 자르고 있습니다.
어, 무덤 위에는 이제 평상시에는 올라가면 안 되지만 저희가 이제 묘소 벌초할 때는 좀 조심스럽게 죄송하다 양해를 구하고 무대 무덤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예초기를 돌렸습니다.
아이고, 친구나 시원하다.
할아버지께서 상당히 고맙다.
일 년 동안 많이 자란 바삭 자라라.
일 년 동안 와줘서, 어, 일 년 전에 와줘서 머리도 깎아주고 오늘도 이렇게 장발이 됐는데 깎아줘서 고마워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 이 카타필라에서 협찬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버지는 맨 저기 끝에 가시나무가, 가시나무가 어, 딱 길게 자라서 그거를 이제 자르고 계십니다.
어? 카타필라 어, 카바를 입고 아, 여기에 뭔가를 하고 계십니다. 뭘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뿌리가 있기 때문에 또 자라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또 지금 잘라 놓으면 일 년 동안은 또 견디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이고, 이거 왜 자르는 거죠? 아이고, 나한테 넘어지겠는데?
저희 아버지가 어, 카타필라 옷을 입으시고 열심히 잘라주셨습니다.
자, 드디어 잘랐어.
저희 아버지는 불도저를 하셔서요.
자, 지금 마무리를 했고요.
카타필라 상표의 불도저를 운전을 하셨었기 때문에 저 작업복을 입고 다니시고 이제는 저쪽으로 또 이제 장소를 이동하려고 뛰었습니다.
다음 장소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장소는 증조 할아버지 묘, 맞나? 아, 고조 할아버지 묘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지금 듣고 있는 게 뭡니까?
편집이 좀 잘 안 돼서요.
박하사탕이요. 네, 교회에 쓰는 박하사탕.
그냥 넘어가고 마지막에는 멧돼지가 무덤을 파헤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프탈렌, 박하사탕처럼 생겼습니다.
아, 하나 씹어 먹는 모습 한번 촬영해 볼까요? 맛이 어떤가요? 멧돼지들이 싫어할 것 같네요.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아, 그럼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들이 먹게 밖에 뿌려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나프탈렌을 이 무덤 주변에 이렇게 묻어놓으면 어, 멧돼지들이 이 냄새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 냄새를 싫어한답니다.
네. 말을 왜 더듬죠? 진짜 심하답니다. 자, 저기 심으면 뭐가 나죠?
그래서 이 묘를 파헤치지 아, 않게 하기 위해서 돌아가면서 아버지하고 어, 나프탈렌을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세 개씩 넣고 다시 흙으로 덮어주고 그것을 좀 반복해서 어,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박하나무. 자, 심는 모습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하고. 두 개 넣, 두 개 넣으면 세 개 넣, 이렇게 이렇게 심어놓으면은 멧돼지들이 이 냄새를 싫어해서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나프탈렌이 이 멧돼지가 싫어한다라는 것은 어, 이게 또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뭐 저희는 저희 식대로 이렇게 했다라는 점을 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어, 이거 근거는 없습니다. 근거는 없고 멧돼지가 이 냄새를 싫어해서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굳이 따라 안 하, 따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예 이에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돌아가면서 나프탈렌을 이렇게 넣고 또 흙을 덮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빨리 좀 해라. 씨. 자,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이거 다 자원봉사입니다. 월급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첫 번째 저희 할아버지 김방춘 할아버지의 묘소에, 김방춘 할아버지가 어, 태어나신 게 천팔백, 천팔백 뭐 구십팔 년인가 팔십팔 년인가 그러시더라고요.
월급 없습니다. 여기까지 시작. 점프! 하이! 예, 지금 증조 할아버지 산소에 고조 할아버지 산소에 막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그렇게 풀이 많이 우거져 있지 않습니다. 금방 끝날 것 같으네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좀비가 예초기를 돌려보겠다고 합니다.
근데 어저께 제가 양산 일팔칠사라는 연극을 봤는데 천팔백칠십사 년 조선에서 일어나는, 저희 할아버지는 아마 조선시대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벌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그러나 영상을 쉬는 걸로 하고 나중에 마무리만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조 할아버지 묘소로 와서 지금 이제 요번에는 제가 한번 예초기를 짊어지고 한번 잘라봤습니다.
역시 예초기 없었으면 벌초를 어떻게 했을지. 어이, 이 벌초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매년 오고 있지만 안 왔을 때 덜 속상한데 와서 벌초하고 나면은 그래도 기분이 기분이 한결 좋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낫 가지고 치우는 역할을 하다가 지금은 예초기를 둘째 형 거를 좀 받아서 제 예초기를 직접 돌려보는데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뭐 보상도 아무래도 신경 안 줄 수도 있는데 고조 할아버지, 딸이 고조 할아버지 무슨 뭐 얼굴을 못 샀어요.
그래서 예초기를 돌리시는 주변의 분들이 계시면 고생하신다고 수고 많으십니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증조하고 할아버지 마찬가지고. 자, 저기 아버지 농땡이 벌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진짜 저게 아무나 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근처에도 보면 공공근로 하시는 분들 어, 벌도 조심하셔야 되고 저거 할 때 돌 튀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또 칼날이 상당히 날카롭거든요.
할만하나? 대답이 없습니다. 할만하냐고? 당연히 좀 잘합니다. 그래서 너무 비싸고요.
그래서 그것을 조심조심하면서 또 완전 무장해서 벌레와 해충으로부터 벌로, 벌로부터 보호를 하는 장비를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영차 영차 해서 이제는 고조 할아버지 묘소의 벌초도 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무들이 몇 군데 있는데 이 피부 산골에 큰 산 중에 여기가 다 햇볕이 잘 들었다고 하네요. 예전에. 지금은 나무들이 우거져서 햇볕이 덜 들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막바지, 막바지 커팅을 하고 저희 아버지는 영차 영차 모아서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고생했습니다. 카타필라 모델. 야, 오다 빠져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그 카타필라 옷을 입고 계시네요.
이제 곧 벌초가, 고조 할아버지 두 번째 벌초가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좀 남은 것 같죠?
이쪽에서 봤을 때는 아직도 이쪽 풀이 많이 남아있네요.
제가 마지막에 조금 세심하게 커팅을 시도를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고,
또 나무가 있어요. 어이구, 커팅 다 했죠? 네, 벌초가 다 끝나고 또 아버지께서는 나무 뿌리가 아주 큰 것이 나와 있어서 그것을 또 자르고 계십니다.
나레이션 해줘야지.
저희 아버지 주특기는 나무 자르기, 나무 뿌리 자르기. 네, 뿌리를 자르면 네, 나무가 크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 부분은 아버지께서 열심히 이렇게 어, 영차 영차 하셔서 뿌리를 제거해주고 계십니다.
기네 이거.